안녕하세요. 세화교회 장준식 목사입니다. 고사성어에 보면은 지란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난처럼 향기로운 사귐이라는 뜻입니다. 최 목사님하고 저는 그렇게 지란지교처럼 난처럼 향기로운 사귐을 가지고 있는 사이입니다. 최 목사님의 책 출간을 맞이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띄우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심리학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심리학이 발전하면서 거기에서 발견된 여러 가지 이론들, 그런 것들을 우리 신학에서 수용을 해서 간학문적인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의 여러 가지 발견들을 성경을 해석하는 데에 적용을 하고, 그리고 목회에 적용을 하고, 또 기독교 교육에 적용을 하고, 여러 가지 교회 생활에 적용을 하면서 많은 영향을 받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최 목사님께서 성경에서 심리학을 읽다라는 책을 쓰셔서 심리학과 그리고 신학 그리고 신앙 그리고 성경을 해석하는 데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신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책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또 성경을 읽고 또 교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모든 것이 주 안에서 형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